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빅빅입니다. 오늘은 제가 라면 먹방이에요. 각도 좀 잘 하고, 자, 아, 안돼 안돼 안돼. 아, 이것은 휴대폰이 쓰러져서 그런 거고요. 책상 모서리가 나와. 잠시만요. 아이씨. 아, 이거 자꾸 쓰러지는 거 기분 탓이고요. 네, 기분 탓 중에 기분 탓이고요. 이거 카메라를 고정을 해야겠어. 휴대폰을 고정해야 되겠어. 이게 치기만 하면 무너지, 어, 쓰러지거든요. 오늘의 주인공 라면은 잠깐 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, 이제 안 쓰러지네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, 할게요. 휴대폰은 일시정지 기능이 없어서. 어, 근데 국물을 제가 물을 너무 조금 넣었나? 국물이 없어, 국물이. 그냥 이렇게 완전히 다 자를게요. 국물이 별로 없어요. 진짜. 오씨. 자, 넌 이제 가. 어떡하지, 이 냄비? 이제 너는 필요 없으니까 가. 짠. 자, 라면만 보여드릴게요. 짠, 짜잔. 어때요? 이 비주얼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근데 내 얼굴이 잘 보여. 약간 이렇게 할게요. 아니야, 별로야. 이 정도? 오케이, 이 정도가 좋죠. 저한테는 이 정도가 딱인 것 같아요. 왜냐고요? 왜냐면 그 얼굴도 나오고 라면도 나오고 일석이조잖아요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냄비야, 이리 온. 냄비는 이쪽에다 치워두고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이 상당히 적어서 오, 지금 연기 나거든요? 어, 카메라에도 좀 보이네, 약간. 음, 짜다. 물이 너무 적어요. 아, 진짜 뜨거워.
오늘은 여유있게 찍는 거예요. 토요일이고서 내가 예전처럼 실수하지 않으려고 후레이크를 꼭 넣습니다. 예전에는 진짜 깜빡하고 후레이크를 못 넣어서 맛이 별로였어요. 한번 국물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이거 너무 뜨겁다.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어, 맵, 좀 맵네요. 오랜만에 신라면 먹어서. 아, 음, 여긴 치면 안 되는데. 아, 맛있어요. 역시 신라면이 최고네요. 근데 제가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맵네요. 불닭보단 안 매워요. 제가 휴대폰이 두 개예요. 하나는 죽은 휴대폰, 하나는 칠만 원짜리 휴대폰. 이렇게 두 개 있어요. 알뜰폰이어서 가격이 싸요. 근데 그만큼 기능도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.
음. 저 제가요 지금 똑같은 사람이서 세, 세 개의 채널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유튜브 밥밥, 빅빅티비, 빅빅 유튜브. 이렇게 저 혼자서 세 개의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맵다. 음, 지금 책상이 좁아요. 아. 음, 저도 나중에 음, 비제이가 될 수 있을까요? 고, 고, 음, 과연? 약간 짜면서 매워요. 제가 이거 물 너무 조금 넣었어. 근데 뭐 맛은 똑같아요. 라면 끓일 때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싱겁고 너무 조금 넣으면 짜잖아요. 근데 저 지금 너무 조금 넣었어요. 음, 지금 이거 라면이 뜨거워서 더 매워요. 어, 잠깐만, 콜라 뚜껑이 날라갔어. 아니, 어떻게 해도 해도 그렇다 했지. 어떻게 콜라 뚜껑이 날라가? 아니, 저는 그냥 면제밖에 없거든요. 근데 뚜껑이 좀 멀리 날라갔어요.
아, 쳤어. 아, 저 이제 십 분 찍었네요. 진짜 왜 이렇게 맵지? 원래 예전엔 안 매웠는데 오늘따라 맵네요. 오랜만에 하는 먹방. 원샷은 아니지만 국물. 어쩜 이렇게 짤 수가 있지?
음, 음, 나중에 한번 불닭 먹방 찍을까요? 아니요. 저 그거 먹방 찍으면 매워 죽어요. 안 찍는 게 나아. 전에 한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밥 먹고 버렸어. 너무 매워. 음, 다 먹었다. 음, 아. 자, 지금까지 라면 먹방이었습니다. 자, 재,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